오늘은 연중 32주간 수요일 11월 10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는데 어떤 마을에서 나병 환자 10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왔는데 그들은 이렇게 소리쳤어요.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몸을 보이고 또 가는 동안 몸이 깨끗해졌다는 그런 그 사실들을 알리는 그런 차원이겠죠. 그런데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열병이 치유받았는데 한 사람이 와서 찬양을 드리며 감사, 다시 말하면 정확히 말씀드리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는 거죠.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돌아와 예수님 앞에 감사드렸다. 찬양하며 돌아와 감사드렸다 하는 거죠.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코로나 팬데믹 시기로 많은 그 어려움들을 겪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락다운이다, 또 백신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어려움들, 이런 걸로 인해서 우울증이라든가 많은 심리적 그 갈등을 많이 겪었는데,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만은 그리스도의 전통에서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극복해낼 수 있는 이런 그 보물들이 있죠. 첫 번째는 호흡법이라고 말씀드렸죠. 호흡. 들숨과 날숨을 하면서, 들숨은 코로 하면서 물론 등에도 코가 있다 생각하면서 코를 들어와서 코로 숨이 들어와서 머리 위 등으로 해서 이 단전까지 들어가는 이 호흡법. 잠깐 1, 2초 멈추고 날숨하는데, 이때 이제 여러분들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들숨을 길게 해서 좋은 사람이 있고요. 날숨을 길게 해서 좋은 사람이 있고, 본인이 해보면 압니다. 그런 점에서 이 호흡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감사와 찬미, 영광을 드리는 이런 그 기도를 하면 좋죠. 주님의 기도뿐만 아니라 성모송을 할 때라도 여러분들 이 호흡을 잘 이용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서 우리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어렵지만 그 중에서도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감사할 것이 있지 않습니까? 감사. 이 감사할 것을 찾아서 기도를 하면은 몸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호흡으로 하는 기도도 또 감사하는 그 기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감사를 하게 되면 호흡과 마찬가지로 세로토닌이라는 것이 물질이 우리 몸 안에서 나온다는 거죠. 세로토닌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 항우울제 또 항암제까지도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런 점에서는 우리 몸, 하느님께서 우리 몸을 아주 정밀하게 만드셨다는 거, 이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오늘 복음에서 사마리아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죠. 10명 중에 1명 치유받은 1명 사마리아 사람이 돌아와서 어떻게 돌아왔어요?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돌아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꼭 집어서 10사람이 깨끗해졌는데 9은 어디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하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이 외국인 말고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각자 각자 부족하고 또 결핍된 것을 느끼죠. 그 결점들을 느끼는 것이 인간입니다. 하지만 그 결핍과 부족함과 이 여러 가지 그 결점들을 알아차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알아차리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교정해 나가는 것, 이것도 우리 안에 있는 치유의 상당한 어떤 요소라고 할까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느님과 이웃에게서 받은 은혜가, 아까 감사에 대한 얘기를 했죠. 은혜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는 것. 생명을 주신 바로 하느님과 그 생명을 같이 공유하는 모든 이웃들을 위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 바로 양심입니다. 그 양심이야말로 하느님이 또 이웃이 나와 하나가 되는 거룩한 장소의 그 양심에서 영광을 드리는 찬양이 나오고 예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감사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런 양심을 통해서 하느님께 감사 그리고 이웃에게 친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그렇습니다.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하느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하루에 한두 가지라도 기도할 때 호흡을 통해서 해봅시다. 그러면 내 몸도 밝아지고 좋아지죠. 그리고 이웃들에게는 칭찬과 하느님의 축복을 이렇게 드리는 그래서 이 자연적인 감정을 받는 것이 중요하죠. 자연적인, 하느님께서 늘 우리에게 칭찬과 축복을 주셨다는 이 자연적인 감정, 그리고 이 받은 모든 선한 것을 도로 하느님께 돌려드리는 영광과 감사, 그리고 이웃들에게 그 영광과 감사를 사랑으로 나누는 삶, 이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오늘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의 찬미와 찬양과 감사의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찬미와 영광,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령 여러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